그리고 체육관으로 향해 같으면서도 또 다른 전지훈련지에서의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결승, 나아가 우승을 목표로 잡은 한국전력 빅스톰은 이번 시즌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면서 변화를 꾀했습니다. 바로 선수와 코치로 한국전력에서만 이십 년이 넘는 시간을 보낸 김철수 감독이 새롭게 지휘봉을 잡았는데요.
신영철 감독님 계실 때는 서브하고 블로킹, 연결 쪽에 많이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예.
그걸 배구에서는 그게 중요시하니까 그걸 이어가고, 또 다만 이제 저희는 이제 이동 공격 이걸 좀 하나 더 가미해가지고 지금 연습 중인데, 지금 아직 다 완성 단계는 아니지만은 시즌 전까지는 완성될 거라고 지금.
예. 음. 예. 음. 예.
작년 그 시스템이 아니라 서재덕 선수를 공격에 또 좀 치중할 수 있도록 그 라이트 두 자리를 정도 공격할 수 있도록 지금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년보다 서재덕이 공격을 많이 할 것이다.
예, 비중을 높이기 위해서.
예.
이게 외국인 선수도 뭐 외국인 선수지만은 뭐 광인이 외국인 선수, 재덕이 세 명이 거의 삼십, 삼십, 삼십 그 정도로 지금.
음. 아.
서재덕의 공격 증가로 정광인은 수비 부담이 늘었지만 전천후 플레이어인 만큼 걱정은 접어뒀습니다. 그리고 이미 영혼의 단짝이라 불리며 특급 케미를 자랑하는 서재덕과 정광인이기 때문에 공격 라인은 금세 자리를 잡은 것 같은데요.
제가 맡은 포지션에서 이제 좀 뭐 라이트 자리에서 때리는 공격 때리는 포지션이 좀 몇 자리 늘었고요. 음. 제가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좀 폭이 넓죠. 어. 공격 코스가 좀 커지고 제가 할 수 있는 테크닉이나 그런 게 더 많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긴 하죠, 저한테.
새롭게 삼각편대에 합류한 외국인 선수 펠리페에게 거는 기대도 큽니다. 펠리페는 컵대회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며 한국전력의 우승에 일조했는데요. 탄탄한 공격에 세터와 센터 포지션의 변화를 가져가며 새 시즌을 준비 중인 한국전력 빅스톰. 모두가 한마음으로 방전 없이 시즌 끝까지 달려갈 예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군대 가기 이제 마지막 시즌이라고 해야 되나? 좀 더 애, 좀 저한테 좀 애틋하게 다가오는 시즌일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올해가 진짜 실력을 보여줄 때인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어찌됐든 작년에 팀을 옮기면서 많은 변화가 어떻게 보면은 동기부여가 됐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증명해 보여드려야죠.
당연히 우승이죠.
예.
음, 뭐 선수들과 저 코칭 스태프가 뭐 합심해서 일심동체 해가지고 꼭 우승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